현대인들 중에서 특히 사무직에 있으신 분들 중에 이 항문질환 없으신 분들 주변에 없는 것 같아요. 병원에 다니는 그런 큰 질병이 아니더라도 생식기나 항문에 다들 불편함 하나씩은 갖고 계시죠. 하루 종일 8시간 이상 자리에 앉아서 일하시는 회사원들이나 남성 전립선에 관리가 필요하신 분, 또 건강한 자연 임신을 원하시는 여성분이나 생리불순이 있는 여성분들까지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좌욕기가 바로 이 K아궁이입니다. 좌욕기 하면 뭔가 특정 질병이 있는 분들만 사용하는 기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생식기에 특별한 질환이 없으셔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열을 가장 많이 흡수할 수 있는 혈이 바로 이 회음혈이라고 해요. 회음부에 건강한 원적외선 열을 가해주면 우리 가족 혈액순환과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고요. 원적외선 열로 온 몸이 데워지면서 소화, 흡수, 배설 기능도 원활하게 됩니다. 저처럼 냉증이 심해서 하루 종일 추운 분들도 이 K아궁이 사용하시면 건강하게 체온을 유지하실 수 있고요. 몸 전체가 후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